자, 치골 가지, 가지에서부터 이렇게 잡아당기죠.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가고, 꼬리뼈에서부터 골반바닥은 이렇게 뒤로 가죠. 꼬리뼈에서부터 좌골은 이렇게 뒤로 가고, 이 부분은 치골 가지에서 이게 지금 마름모로 교차가 되는 거예요. 골반 바닥에서. 이렇게 다리를 길게 들고자 한다면 금방 하셨던 것처럼 골반에서부터 연결된 다리를 들으셔야 돼요. 앞뒤로 확장해서 중력에 대입됐으면 중력에 대입된 이 세로선을 이기면서 다시 골반에서부터 앞뒤 확장을 할 거예요. 길게 길게 다리를 들지 않고 앞뒤로 갔더니 다리가 들려지는 걸, 그렇죠. 자, 좌골 누르시고 더 앞뒤로 갔더니 다리가 그냥 들려지는 걸 느끼세요. 헉, 그렇죠, 그렇죠. 안녕하세요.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음, 다리를 길게 쓰는 방법에 대해서 나눠볼까 해요. 자, 다리를 쓴다 그러면 어, 발을 들거나 뭐 무릎 관절을 구부리거나 아니면 허벅지를 들어 올린다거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골반과 연결해서 어, 허벅지를 써야 된다라는 생각을 우리 구독자님들은 하실 거예요. 자, 골반과 연결된 다리의 움직임. 골반에서 바닥을 누르고 앞뒤 확장한 것들이 허벅지랑 정강이 종아리랑 연결될 때 다리를 최대치로 길게 쓸 수 있는데, 음, 우리가 지금 오늘 얘기하는 이 키포인트 이 부분을 조금 더 활용해서 쓰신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다리를 사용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길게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운동 목적에 따라서 뭐 중력선에 강하게 대입돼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운동 목적에 따라서 강하게 대입이 되면서 반중력의 힘, 그리고 멀리 퍼져나가는 이러한 부분까지 필요하신 분들한텐 오늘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되겠죠. 자, 우선 골반은 앞뒤로 확장을 해서, 자, 이 골반에 좌골은 눌러야 되고 장골은 뒤로 가고 여기 치골 폐쇄공 앞으로 가야 되죠. 자, 좌골이 바닥에서 들리면 치골은 내려가고 장골은 이렇게 조방향을 보게 되겠죠. 그래서 어, 좌골이 바닥에 누르고 있다라는 전제 조건이 먼저 있으면서 좌골이 바닥을 누르고 장골이 위로 가면서 얘가 앞으로 가는 이 골반 에너지가 허벅지를 어떻게 사용하냐 하면 고관절을 외회전시키게 하고 허벅지 몸통도 외회전시키죠. 자, 턴아웃은 외회전은 고관절에만 있어? 아니죠. 고관절과 몸통에 같이 있는 거죠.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머리가 이렇게 돌아가면 제 손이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앞을 보는 것처럼 이렇게 내전근이 앞을 향하는 힘을 갖게 되죠. 그렇죠. 자, 그래서 고관절 머리가 외회전되면 몸통도 같이 돌아가서 이 밑에까지 같이 돌아가야 되는 이런 에너지를 갖고 있어야 되죠.
그럴 때 여러분 이제 골반 바닥이 있어요. 자, 꼬리뼈에서부터 좌골을 잡아당기는 이 힘은 뒤로 오지만 요렇게 요렇게 뒤쪽에서 앞으로 가는 힘이 있다라는 거, 고관절 이 뒤쪽을 우리 폐쇄공에서 잡아당겨서 앞으로 가는 이 힘이 있다라는 걸 생각하셔서 이게 빠지지 않고 이 힘이 앞으로 가는 힘으로 어, 내가 허벅지 몸통이랑 연결이 된다면 요 오른쪽 왼쪽이, 자, 요거죠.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는 힘, 요렇게. 자, 요 힘이에요, 여러분. 아, 요렇게 제가 지금 손가락이 모아졌죠? 요 손가락이 들어가는 요게 넓으면 다리가 그렇게 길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제가 요렇게 앞을 향하는 힘이 요렇게 좁아지잖아요. 그러면 다리를 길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요 힘, 요 힘. 자, 요렇게 좀 제가 손이 부자연스럽죠? 요 힘이 요렇게 모이면 모일수록 앞과 뒤로 확장하는 힘이 좋아지면서 다리를 드는 힘으로, 그리고 다리를 길게 사용하는 힘으로 변환될 수 있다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앞서 설명드린 대로 다리를 길게 사용하시려면 여러분 골반과 허벅지 그리고 정강이와 종아리의 결합력이 좋아야 되죠. 그런데 이 골반에서 어떤 에너지를 갖고 있어야 내가 다리가 길어지는지 이 런지를 통해서 볼 거예요. 자, 지금 이 시범자께서 이제 여기를 보시면 여기가 장골이에요. 그렇죠? 여기가 허벅지죠, 여러분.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이제 몸속에서 몸 바깥으로 어깨 두 개가 좌골이랑 갔어요. 그럼 이 좌골이, 자, 이쪽이 앞에 있고 여기가 뒤에 있으면 안 돼요. 이 좌골이 이렇게 뒤로 오려면 여러분들이 장골을 이렇게 뒤로 갖고 오셨어야 되죠. 그래야 어깨뼈 두 개 하각이 그리고 좌골 두 개가 뒤로 갈 수 있죠. 자, 근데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 이제 뒤로 와서 좌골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고관절을 외회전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여기 폐쇄공 앞으로 갈 때 여기 횡격막부터 폐쇄공 앞으로 갔죠. 잘 보세요. 이제 이쪽 카메라에서 보시겠지만 여기 있는, 여기 있는 근육이 있어요. 이렇게. 자, 이 근육이 바깥으로 빠져버리면 안 돼. 이렇게. 자, 여기 있는 근육이 바깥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자, 여기 있는 우리가 이제 팬티 라인 부위 뒤쪽에서 보이는 이 팬티 라인은 앞쪽에 있는 폐쇄공에서 잡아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당겨요. 이렇게. 그래서 얘는 이렇게 가서 이 부분은 우리 내전근이랑 같이 앞으로 가야 돼요. 이 부분이 폐쇄공에서 잡아당기는 아, 이러한 외회전하는 근육이기도 하지만 치골 그래서 이제 대내전근까지 연결되는 치골근, 단내전근, 장내전근, 대내전근이기도 하죠. 이거랑 여러분이 장골이랑 서로 반대로 가야 돼요. 자, 이 부분은 앞으로 가고 이 부분은 앞으로 가고 이 부분은 뒤로 가는 이런 에너지가 있어야 다리가 길어지는 거예요. 이런 에너지가 있어야 다리가 길어진 에너지가 되죠.
자, 그러면 이런 에너지가 있으면서 거기에서 좌골 같이 맞추고, 자, 이 내전근도 앞으로 같이 끄집어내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정강이, 정강이는 앞으로 가고 종아리는 뒤로 가는 에너지까지. 그래서 골반에서 자, 이렇게 내전근을 이기고 이렇게 장골이, 내전근은 이렇게 외회전해서 끄집어내서 앞으로 가고, 제 손을 보세요. 앞으로 가고, 이거를 하셔야지 여러분 골반에서 속근육, 겉근육이 최대치로 자기 갈 길을 가면서 허벅지랑 연결돼서 긴 다리를 사용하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그 뭐죠? 일 번, 어, 힘들어서 어떡해. 자, 이렇게 뿔리 한번.
와, 진짜 허벅지 근육이 늘어나네요.
응, 길어져요? 늘어나요?
늘어나는 게 느껴져요.
어, 진짜요?
예, 예, 예.
어, 오케이.
허벅지 쪽에서 뭔가 쭉 늘어나요.
응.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게 정체되었을 때 늘어나지 못했던 것들이 늘어나죠.
응, 응, 응. 예.
그쵸? 어.
허벅지가 진짜 근육 늘어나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이 동작을 하실 때도 여러분들이 허리를 반을 나눠서 상체는 앞으로 가고 여기서 좌골만 뒤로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이런 경우에도 지금 어깨뼈 하각에서부터 장골이 이미 뒤로 와서 골반 속에서 뒤로 밀어서 좌골이 뒤로 갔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자, 흔히 좌골이 벌어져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꼬리뼈에서부터 골반바닥은 뒤로 가지만 여기 있죠. 여기 밑궁뎅이. 자, 고관절을 외회전해서 치골 쪽에서 몸속에서 횡격막, 그다음에 치골 가지 앞으로 가면서 요 부분 앞으로 끌어잡아 당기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앞으로 가셔야 돼요. 이건 앞으로 가시고 그게 장골이랑 계속 싸우면서 앞으로 가시면서 분리할 거예요. 자, 뒤로 가셔서, 자, 그렇죠? 여러분, 이 허벅지요. 이 허벅지는 앞으로 가고 장골은 뒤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서로 반대로. 이걸 가능하게 하는 게 앞에서 치골, 지금 손 때문에 여러분 보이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치골 가지, 가지에서부터 이렇게 잡아당기죠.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가고 꼬리뼈에서부터 골반바닥은 이렇게 뒤로 가죠. 꼬리뼈에서부터 좌골은 이렇게 뒤로 가고 이 부분은 치골 가지에서 이게 지금 마름모로 교차가 되는 거예요. 골반 바닥에서. 자, 그래서 and stretch 하다 그러면 좌골을 드시는 게 아니죠. 여기서부터 다시 좌골, 어깨뼈 하각, 발바닥 뒤로 가셔서, 자, 여기 횡격막에서부터 앞으로 가셔서 이 부분은 앞으로 잡아당기고 꼬리뼈에서 좌골 이 부분은 뒤로 잡아당기시는 거예요. And stretch. Two, three, 끝까지. 그래서 서로 잡아당겨서 무릎이 펴질 때까지 잡아당기시는 거예요. Six, seven, 오케이. 됐어요. 지금 어떠세요?
와, 네, 허벅지 근육 쓰는 게 예, 그동안 썼던 거하고 되게 다른, 허벅지 내에서 느껴지는 그 이렇게 늘어난 햄스트링이랑
엄청 늘어나세요? 응, 응. 그동안 썼던 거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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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장골이 어떻게 좀 모아지는 게 훨씬 더 잘 느껴지죠?
내전근이 장골은 좀 힘든데, 네네.
장골은 아직 힘든데.
지- 그래도 어쨌든 허벅지가 이제 확 늘어나니까 얘가 가는 게 느껴지니까 어쨌든 얘는 가야 되는 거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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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얘가 해야 될 일이 조금 더 이제 제가 느꼈을 때 명확해지는 게, 아, 네가 굉장히 아직 힘이 없구나.
오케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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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더 뒤로 가야 되는구나가 이제 얘가 기준이 생겨버리는데 지금 허벅지 쪽에서 느껴지는 게 되게 쭉 늘어나.
그래요? 자, 그럼 이제 앞에 보시고, 자, 그러면 이제 시범자 얼굴은 안 보이긴 하지만 여러분 이제 여기 부분을 한번 느껴보세요. 다리를 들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발을 들어도 다리는 들 수 있고 무릎을 들어도 다리는 들 수 있어요. 자, 이제 그렇게 하면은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긴 다리는 쓸 수 없어요. 어, 그리고 우리가 무릎을 접으면 이렇게 대퇴 사두 쪽, 어, 내가 골반이랑 아무 상관없이 그냥 이렇게 이 부분을 들 수 있거든요. 그러나 이렇게 다리를 길게 들고자 한다면 금방 하셨던 것처럼 골반에서부터 연결된 다리를 들으셔야 돼요. 자, 어깨뼈. 자, 다리를 들기 전에 어깨뼈 뒤로 올 수 있게, 자, 장골 뒤로 올 수 있게, 좌골 뒤로 올 수 있게, 발 뒤로 올 수 있게 하셔서, 자, 여기 어깨뼈에서부터 시작해서 좌골 그리고 뒤꿈치가 같은 선에 있는지 중력에 대입이 됐어요. 자, 이렇게 앞뒤로 확장해서 중력에 대입됐으면 중력에 대입된 이 세로선을 이기면서 다시 골반에서부터 앞뒤 확장을 할 거예요. 그래서 자, 여러분 횡격막에서부터 배꼽 치골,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밑궁뎅이 있죠. 팬티 V라인의 이 부분은 가지 치골이 가면서 앞으로 갔어요. 이렇게 앞으로 갔어요. 자, 요거 이미 앞으로 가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장요근, 요거로부터 아까 장골이 올라간 건 중력을 대입되고 뒤로 가는 건 골반 속에서 이제 척추를 타고 올라가는 거죠. 자, 그래서 저 머리와 내가 이 발이 엄지발가락이 서로 반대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살짝 턴듀를 해볼게요. 그러면 자, 이렇게 턴듀를 살짝 했어요. 다리를 살짝 앞으로 들어볼까요? 그렇죠. 턴듀를 해서 다리를 들 때도 여러분 지금 기둥되는 요쪽 있죠? 요쪽 골반 바닥과 내전근과 이거랑 서로 싸우셔야 돼요. 지금 요렇게 요렇게 지금 싸우시고 있으면서 거기에 얘도 맞춰서 요렇게 들어가시는 거죠. 요렇게 자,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다리가 절대 올라가지 않아요. 지금보다 더 앞뒤로. 자, 여기서부터 치골 내전근에서부터 여기 고관절 바로 밑에 있는 거친 선을 앞으로 가면서 얘도 같이 뒤로 가죠. 뒤 앞으로 가세요. 자, 장골은 뒤로 밀어내고 내전근은 앞으로 가세요. 그렇죠. 서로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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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를 들지 않고 앞뒤로 갔더니 다리가 들려지는 걸, 그렇죠. 자, 좌골 누르시고 더 앞뒤로 갔더니 다리가 그냥 들려지는 걸 느끼세요. 허, 그렇죠. 그렇죠. 자, 살짝 내려올 때도 앞뒤로 확장해 보세요. 오케이. 자, 이렇게 골반에서 앞뒤 확장하지 말고 그냥 다리 한번 올려볼까요?
그래서 다리 힘으로 올라가는 거, 그렇죠? 허벅지 힘으로 올라가는 이 에너지와, 자, 다리를 살짝 여기, 여기서 시작하셔서 확장했더니 그냥 다리가 들려지는 걸 한번 느껴보세요. 자, 확장을 하는 거예요. 자, 좌골 누르고 중력선에 누르고 중력선에서부터 앞뒤 확장, 중력선에 누, 누르면서 앞뒤 확장, 중력선에 누르면서 앞뒤 확장, 앞뒤 확장, 앞뒤 확장. 그렇죠. 오케이. 내려올 때도 끝까지. 오케이. 자, 이 시범자님께서는 굉장히 넓은 장골을 갖고 계시고 또 그 장골로 인해서 고관절이 외회전되지 못해서 어, 종아리까지도 오다리였어요. 지금 많이 개선이 되기는 했지만 아, 우리가 이게 끝이야 라고 생각했던 부분에서 조금 더 앞뒤 확장을 하면 더 확장돼서 더 다리가 길어지고 위치가 바뀌고 좋은 에너지로 지면을 누르고 그거를 이기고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에너지가 점점 더 느껴지게 되는 거죠. 이런 에너지를 느끼면서 여러분들의 좌우 불균형을 조절하시고 그리고 길게 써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더 확장된 에너지를 가질 수 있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